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사 장입니다. 창세기 사 장 일 절로 팔 절까지 말씀 함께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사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아담이 그의 아내 하와와 동침하매 하와가 임신하여 가인을 낳고 이르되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득남하였다 하니라. 세월이 지난 후에 가인은 땅의 소산으로 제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렸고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신지라. 가인이 몹시 분하여 안색이 변하니 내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려 있느니라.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가인이 그의 아우 아벨에게 말하고 그들이 들에 있을 때에 가인이 그의 아우 아벨을 쳐 죽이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제가 여러분과 함께 나눌 말씀은 아벨에 관한 말씀입니다. 여러분, 아벨을 잘 아실 것입니다. 아벨의 출생, 아벨의 출생은 아무도 주목하지 않는 출생이었습니다. 아주 미미한 출생이었습니다. 그러나 아벨은 자신의 예배를 통해서 자신이 바로 여자의 참 후손임을 증거했습니다. 그리고 거짓 예배자로부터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오늘 이 아벨의 삶과 죽음은 그리스도의 삶과 죽음을 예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새 언약의 중보자이신 예수와 및 아벨의 피보다 더 나은 것을 말하는 뿌린 피니라. 아멘. 아벨의 피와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연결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피는 아벨의 피보다 더 나은 피입니다. 즉 아벨의 피도 순교의 피였습니다. 아벨의 죽음도 의인의 죽음이었습니다. 그러나 단지 이 아벨의 죽음은 아벨만의 죽음이 아니라 장차 오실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을 예표하는 그런 죽음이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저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출생과 우리의 삶과 우리의 죽음은 어떠해야 되는지를 한번 증거하고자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시작하셨습니다. 우리는 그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을 향해서 이 땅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예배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참 예배자로 살아갈 때에 많은 핍박과 어려움이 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우리 죄를 대신해서 짊어지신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야 됩니다. 그게 바로 십자가의 길이고 그게 바로 순교자의 삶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그 삶을 살아가기를 다짐하는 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첫째로 아벨의 출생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말씀 일 절과 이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창세기 사 장 일 절과 이 절 말씀입니다. 시작. 아담이 그의 아내 하와와 동침하매 하와가 임신하여 가인을 낳고 이르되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득남하였다 하니라. 그가 또 가인의 아우 아벨을 낳았는데 아벨은 양치는 자였고 가인은 농사하는 자였더라. 아멘. 우리가 잘 알다시피 아담과 하와는 에덴 동산에서 쫓겨났습니다. 하나님이 그들을 에덴 동산에서 내보내어 그의 근본된 땅을 갈게 하시니라. 이같이 하나님이 그 사람들을 쫓아내시고 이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에 아담과 여자는 에덴 동산으로부터 쫓겨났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낙심하거나 좌절하지 않았습니다. 아담은 하나님이 내리신 심판을 그대로 받아들였습니다. 아멘이라고 응답했던 것입니다. 그렇게 살았습니다. 그래서 자기 아내의 이름을 하와라고 이름 짓게 됩니다. 하와 이름의 뜻은 생명이라는 뜻입니다. 아담이 그의 아내의 이름을 하와라 불렀으니 그는 모든 산자의 어머니가 됨이더라. 에덴 동산에서는 쫓겨났지만 그들의 살 길은 여자의 후손이 오는 길이었습니다. 하나님 뱀을 저주하실 때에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할 것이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할 것이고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다. 이렇게 약속하셨기 때문입니다. 때가 되면 하나님이 여자의 후손을 보내주셔서 뱀의 머리를 밟을 것이라고 약속하셨기 때문에 에덴 동산에서는 쫓겨났지만 여자의 이름을 하와라고 부르면서 당신이 생명이 될 것입니다. 당신을 통해서 여자의 후손이 태어날 것입니다. 그래서 아담과 여자는 그 여자의 후손을 기다리고 또 기다렸습니다. 마침내 하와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았습니다. 그러자 아담은 곧장 그 이름을 가인이라고 지었습니다. 이 가인이라는 말은 카나라는 동사에서 왔는데 얻었다 이런 뜻입니다. 내가 드디어 아들을 얻었다. 그가 여호와다. 루터가 이렇게 번역합니다. 가인의 이름의 뜻은 드디어 여자의 후손이 태어났구나. 이제 이 아들을 통해서 우리가 구원을 받을 수 있겠구나 라는 고백을 했던 것입니다. 아들 한 명은 낳았지만 이 아들이 커서 뱀의 머리를 밟을 것을 기대하였습니다. 그리고 이 아들을 통해서 온 인류가 다시 구원을 받게 될 것을 고대했던 것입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서 또 다른 아들을 낳았습니다. 그러자 아담은 그 둘째 아들의 이름을 참 희한하게 짓습니다. 아벨입니다. 여러분, 이 아벨이 무슨 뜻입니까? 아벨이 제일 많이 나오는 성경 구절이 있습니다. 전도서 일 장 이 절입니다. 전도서 일 장 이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죠. 전도자가 이르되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여기에 히브리 원어로 보면 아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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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벨. 즉 아벨이라는 이름의 뜻은 헛되다라는 뜻입니다. 가인을 통해서 여자의 후손이 오셨기 때문에, 이 가인이 왔기 때문에 이제 더 이상 다른 아들이 필요가 없다. 얘는 왜 태어났지? 얘는 참 별 볼 일 없는 아이구나. 우리한테는 가인만 있으면 된다 라는 것을 그 어린 아들의 이름 속에 담아 놓은 것입니다. 그래서 아벨은 어릴 때부터, 태어날 때부터 별로 필요 없는 존재처럼, 쓸모없는 존재처럼 그렇게 여김받으며 자라났습니다. 자기 이름이 불릴 때마다 헛됨이야, 너는 헛됨이야, 이렇게 불리기 때문에 도대체 나는 왜 태어났지? 나는 왜 헛된 사람이지? 우리 부모님 왜 나를 낳으셨을까? 하나님 왜 나를, 나를 만드셨지? 아벨은 그 이름 때문에 많은 고통과 슬픔 속에서 자랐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해 보시면 아벨의 그런 모습은 전혀 나타나지가 않습니다. 태어날 때부터 그 이름이 그렇게 하찮게 여겨졌지만 아벨의 인생에는 전혀 그런 모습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아벨의 삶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말씀 이 절과 삼 절입니다. 이 절과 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가 또 가인의 아우 아벨을 낳았는데 아벨은 양치는 자였고 가인은 농사하는 자였더라. 세월이 지난 후에 가인은 땅의 소산으로 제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렸고. 아멘. 형 가인은 아버지의 직업을 이어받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담과 여자를 저주하시고 심판하실 때에 아담에게 하신 말씀은 뭐냐면 땅이 너로 말미암아 저주를 받을 것이다. 네가 평생에 수고하여야 소산을 먹을 것이다. 땅은 너한테 가시덤불과 엉겅퀴를 낼 것이다. 그러니까 너는 얼굴에 땀이 흘러야 먹을 것을 먹을 수 있을 것이다. 에덴 동산에 쫓겨난 아담은 그 말씀 그대로 땅을 일구며 살고 있었습니다. 얼굴에 땀이 흘러야 겨우 먹을 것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물론 네 식구가 먹고 살기엔 충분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 가인도 아버지를 도와서 그 땅을 일구면서 농사하는 자로서 살고 있었습니다. 얼굴에 땀이 흘러야 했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알다시피 둘째 아들인 아벨은 양을 쳤습니다. 여러분, 이 양을 치는 목적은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는데 제사의 제물로 양을 바칩니다. 양 털로 옷을 만들어 입습니다. 그리고 양 고기도 먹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육식은 아니었다라는 말씀은 좀 세, 생각해 볼 여지가 있습니다. 처음부터 육식이 아니었던 것은 아닐 수가 있습니다. 어쨌든 이 양을 치는 목자였던 아벨과 땅에서 농사를 짓는 가인, 어느새 세월이 지나서 이 두 사람 다 스스로 하나님께 제사 드릴 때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에 드디어 제사 장면이 처음 나타나지만 과연 이 제사는 처음 드린 것이었을까요? 아담은 그러면 제사를 드리지 않고 살았겠습니까? 이미 드렸던 그 제사였고 이제 이 아들들이 장성해서 스스로 제사 드릴 나이가 된 것입니다. 즉 제사장으로서 역할을 감당할 때가 되어서 둘 다 이제 제사를 드리게 됩니다. 가인도 제사를 드리고 아벨도 제사를 드립니다. 가인은 땅의 소산으로 하나님께 드리고 아벨은 양의 첫 새끼와 기름으로 드렸습니다. 결과는 어떻게 됐습니까? 우리가 잘 알다시피 가인과 아벨의 제사, 이 결과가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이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좀 더 정확히 번역하면 하나님께서 흡족하게 바라보셨다 이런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벨과 아벨의 제물은 보셨습니다. 그런데 가인의 제물은 보지 않으셨습니다. 보기 싫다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 왜 가인의 제사는 보기 싫어하셨을까요? 그 말씀이 오늘 말씀 칠 절에 나옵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창세기 사 장 칠 절 말씀 시작. 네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려 있느니라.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왜 그랬냐면 가인은 선을 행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요한 일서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가인같이 하지 말라. 그는 악한 자에게 속하여 그 아우를 죽였으니 어떤 이유로 죽였느냐? 자기 행위는 악하고 그의 아우의 행위는 의로움이라. 가인의 행위가 악했기 때문에, 가인이 악인이었기 때문에, 마귀에게 속한 자였기 때문에, 그래서 이 가인의 제물을 받지 않으신 것입니다. 가인의 제물만 받지 않으신 것이 아니라 가인을 받지 않으신 것입니다. 태어날 때부터 가인이라고 불렀던, 내가 아들을 낳았는데 그가 여호와다, 이렇게 기대와 소망을 가지고 키웠던 그 가인이 오히려 뱀의 후손이 되어버렸습니다. 죄를 짓고 악을 행하고 동생을 미워하고 형제를 사랑하지 않고 무시하고 멸시하고 교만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벨의 제사만 받으신 것을 보고 가인이 너무 화가 났습니다. 그래서 얼굴을 떨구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았습니다. 하나님도 가인과 가인의 제물을 보지 않고 가인도 하나님 앞에 얼굴을 들지 않습니다. 사 장 오 절 한번 읽어볼까요? 사 장 오 절 시작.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신지라. 가인이 몹시 분하여 안색이 변하니. 여기 안색이 변하니라고 되어 있는 말씀은요, 다른 성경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바른 성경에 이렇게 얘기하죠. 가인과 그의 제물을 받지 아니하심으로 가인이 너무 화가 나서 그의 얼굴을 떨어뜨렸다. 공동번역도 그렇게 얘기합니다. 가인과 그가 바친 예물은 반기지 않으셨다. 가인은 고개를 떨어뜨렸다. 고개를 떨구었다. 얼굴을 땅에 떨어뜨렸다라는 그런 표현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칠 절에 이렇게 말씀하죠. 네가 선을 행한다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왜 너 얼굴을 들지 않냐? 너 왜 고개 숙이고 있냐? 왜 그냥 그렇게 꼬꾸라져 있느냐? 왜 날 쳐다보지 않느냐? 하나님이 가인을 향해서 하신 말씀입니다. 아벨의 삶은 참 예배자의 삶이었습니다. 그러나 가인의 삶은 거짓 예배자로서의 삶이었습니다. 똑같이 예배 자리에 앉아있지만 참 예배자인 아벨이 있는가 하면 거짓 예배자인 가인이 있는 것입니다. 똑같이 하나님 앞에 나와서 자기가 그동안 키웠던 가지고 하나님께 드렸지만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가 있고 받지 않으신 예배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아벨을 받으셨기 때문에, 아벨의 삶을 받으셨기 때문에 아벨의 예배도 받으신 것입니다. 그러나 가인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하나님은 그 가인을 받지 않았기 때문에 가인의 제물도 보기 싫어하셨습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듯이 피해 제사였기 때문에 받으시고 피해 제사가 아니어서 안 받으신 것이 아닙니다. 여기 쓰인 제물이라는 단어는 민하, 소제라고 번역되는 단어입니다. 감사의 제물입니다. 그러니까 원래 소제는 곡식으로 드리는 제사라서 지금 이 제사는요, 피해 제사라서 받고 피해 제사가 아니어서 안 받으신 것이 아닙니다. 가인에게는 참 예배자로서의 마음이 없었습니다. 형식적으로 예배에 참석하고 있지만 하나님을 경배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 감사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마음이 허망하여져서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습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않습니다. 예배 자리에 나와 있지만 하나님과 상관없이 살아가고 있던 그 가인에게는 그저 그 예배의 자리가 의무와 책임을 다하는 억지로 꽂아놓은 보릿자루 같은 그런 자리였던 것입니다. 어릴 때부터 헛되다고 불렸던 그 아벨이 오히려 하나님께 진정으로 예배를 드리고 있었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제 인생을 시작하게 해주셔서 감사하고, 하나님 지금까지 키워주셔서 감사하고, 하나님 어느새 나이가 되어서 저를 제사장으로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제가 가진 가장 귀하고 가장 소중한 것, 양의 첫 새끼와 기름을 바칩니다. 주님 받아주십시오.
이 예배를 통해서 이제 제사장이 누군지가 판명되었습니다. 누가 참 제사장입니까? 가인입니까? 아벨입니까? 어릴 때부터 그렇게 애지중지 키웠던 가인은 참 제사장이 아니었습니다. 이제 제사장은 아벨이 역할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 아벨을 통해서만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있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가인도 제사장인 아벨을 통해서 이제 예배드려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가인이 그 아벨을 죽여버립니다. 사 장 팔 절 한번 읽겠습니다. 사 장 팔 절 말씀 시작. 가인이 그의 아우 아벨에게 말하고 그들이 들에 있을 때에 가인이 그의 아우 아벨을 쳐 죽이니라. 가인이 아벨에게 말을 했습니다. 뭐라고 말했습니까? 우리 한글 성경에 나와 있지 않지만 다른 성경과 공동번역에 보시면 우리가 들로 나가자. 이것은 칠십 인경, 사마리아 오경 이런 데 나와 있는 본문들입니다. 우리가 들로 나가자라는 말이 덧붙여져 있습니다. 왜 들로 나갔겠습니까? 가인이 아벨을 불러가지고 우리가 이제 들로 나가자. 왜 들로 나갑니까? 사람들이 보지 않기 때문입니다. 아무도 보지 않는 곳에서 가인이 뭔가 꾀를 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아무도 보지 않을까요? 사람은 보지 않지만 하나님은 보고 계십니다. 가인은 아무도 없는 곳에 가서 가만히 아벨을 끌고 가서 아무도 보지 않을 때 일어나서 아벨을 쳐 죽였습니다. 무엇을 어떻게 죽였는지 나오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피가 흘러내렸습니다. 사 장 십 절과 십일 절을 보시면 이렇게 말하죠. 이르시되 네가 무엇을 하였느냐? 네 아우의 핏소리가 땅에서부터 내게 호소하느니라. 땅이 그 입을 벌려서 네 손에서부터 네 아우의 피를 받았은즉 네가 땅에서 저주를 받으리니. 아벨이 죽을 때에 피가 흘렀습니다. 물론 칼로 죽였을 수도 있지만 돌로 쳐 죽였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여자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칠 것이라고 말했는데 오히려 뱀의 후손이 되어버린 가인이 여자의 후손의 머리를 돌로 쳐 죽인 것입니다. 오늘 이 사건을 통해서 아벨은 최초의 순교자가 되었습니다. 아벨이 최초의 사망자가 되었습니다. 아벨은 선지자였습니다. 피가 호소하는구나. 피를 통해서 말씀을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 말씀하시죠. 너희가 선지자를 죽인 자의 자손임을 스스로 증명함이로다. 너희가 더러는 죽이고 더러는 십자가에 못 박고 채찍질하고 이 동네 저 동네 따라다니면서 박해하리라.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선지자들을 죽이고 네게 파송된 자들을 돌로 치는 자여, 너희 조상들이 선지자 중에 누구를 박해하지 아니하였느냐? 그들이 죽였고 살인하였구나. 성경에 끊임없이 나오는 말씀이 선지자들을 돌로 쳐 죽였다라는 말씀입니다. 지금도 이 핍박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아벨의 피로부터 사가랴의 피까지, 그리고 궁극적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피, 그리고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모든 성도들의 피. 지금도 이 핍박은 계속되고 있는 것입니다. 창세기 사 장의 사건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뱀의 후손들이 여자의 후손의 머리를 밟는 그런 사건이 계속 일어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예배자로 살아가려고 할 때에 마귀 사탄은 우리를 가만히 내버려 두지 않습니다. 끊임없이 핍박하고 공격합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십이 절 이렇게 말하죠. 무릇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박해를 받으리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편안할 것이다. 아닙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 복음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할 때에 박해를 받을 것이다. 하나님 편에 서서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증거하면 그들이 가만히 있지 않을 것이다. 그 말씀이 그들의 죄를 들추어내기 때문입니다. 그 말씀이 그들에게 너 지금 죄인이야 라고 말하기 때문에 그들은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가인이 낯을 들지 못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왜 제 제물 받지 않습니까? 네가 하는 행실을 봐라. 내가 네 제물 받겠냐? 가인이 자신의 죄가 드러났기 때문에 마음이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아벨을 쳐 죽여버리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아무도 보지 않는 곳으로 갑니다. 거기서 온갖 악행을 저지릅니다. 선인들을 괴롭히고 의인을 핍박합니다. 그러나 그들에 하나님이 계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모든 것을 다 보고 계십니다. 여러분, 우리는 가인입니까? 아벨입니까? 여러분, 우리는 우리가 사람들로부터 인정받는 것으로 교만해져서는 안 됩니다. 사람들이 인정하는 것, 그거 아무것도 아닙니다. 사람들이 알아주지 않는다 해도 묵묵하게 우리는 우리의 자리를 지켜야 됩니다. 무릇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하나님이 알아주시면 됩니다. 하나님이 받으시면 되고 하나님이 쳐다봐 주시면 됩니다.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아무리 많은 것을 쌓아놓고 아무리 귀한 것을 갖다 놔도 하나님이 보지 않는 재물은 아무 쓸데가 없습니다. 아무리 많은 것을 드려도 사람들에게 과시하고 사람들 앞에 의시되기 위한 것이라면 하나님은 그것은 보시지 않습니다. 우리는 그저 받은 것으로 주께 돌려드릴 뿐입니다. 원래부터 우리 것이라 하나도 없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무익한 종이라 우리가 해야 될 일을 한 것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아벨과 같은 삶을 사셨습니다. 아무도 주목하지 않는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셨습니다. 목수의 아들로 사셨습니다. 나사렛, 어떤 동네입니까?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느냐, 그렇게 얘기했던 동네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유일한 참 예배자가 되셨습니다. 아무도 주목하지 않는 베들레헴, 나사렛, 그 출생이신 예수님이 유일한 예배자가 되셨습니다. 하나님의 참 제물이 되셨습니다. 자기 육체를 제사 제물로 바치셨습니다. 참 제사장이 되셨습니다. 참 유일한 성전이 되셨습니다. 마지막 제사를 드리셨습니다. 이제 우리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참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게 됩니다. 예수님의 죽음은 우리 모두를 위한 죽음이었습니다. 아무 죄 없으신 예수님이 우리 모든 죄값을 다 치러주셨습니다. 십자가 사건은 유대인들이 그 가인의 자리에 서가지고 예수님을 쳐 죽이고 있는 사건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예수님 믿는다 하면서 예배의 자리에 나오긴 하지만 어쩌면 우리도 이 가인의 자리에 서 있는지 모릅니다. 예배 자리에서 예배를 드린다고 하지만 우리 삶 가운데 아무도 보지 않을 때에 온갖 악행과 온갖 더러운 짓들을 자행하고 있는지 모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제사 제물만 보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하나님 우리의 예배의 자리만 보고 계시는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 우리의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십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받음직할 때 하나님 우리의 예배도 받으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앞으로 나아가야 됩니다. 그 그리스도의 피가 우리를 깨끗하게 하실 것입니다. 길과 진리와 생명 되시는 예수님 밖에는 길이 없습니다. 아벨의 피보다 더 나은, 아벨의 피보다 훨씬 더 의로운 예수님의 피만이 우리를 참 예배자로 하나님 앞에 세울 수 있습니다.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우리가 예배자로 살아갈 때에, 우리 예배 자리에서 그리스도를 기억하며 그리스도 앞으로 나아갈 때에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으실 것이고, 우리는 그 그리스도를 옷 입고 그리스도를 통해서 세상 속에서 살아가는 성도들이 됩니다. 오늘 말씀 기억하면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인생 하나님이 시작하셨습니다. 나는 왜 그런 집에 태어났을까? 참으로 하찮고 자기를 원망하며 살 때가 많았지만 하나님이 우리를 기억하고 하나님 우리를 주목하십니다. 우리가 참 예배자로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십시오. 오직 그리스도의 십자가만 붙잡고 나아가도록 도와주십시오. 마침내 우리의 삶을 순교의 피로 하나님께 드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겠습니다. 기도합시다.